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월 13일 2월 두 번째 주 중고등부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이 시간 주 없이 살 수 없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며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미알아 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 나와 예배케 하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용서하여 주셔서 저희가 조금 더 하나님 뜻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민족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삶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는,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작과 마지막을 모두 주님께 부탁합니다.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 지킬 수 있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4문과 115문 말씀 나누겠습니다. 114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이 이 계명들을 완전히 지킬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자, 우리가 한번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니요. 가장 거룩한 사람들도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계명을 지키는 것을 겨우 시작했을 뿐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은 굳은 결심으로 하나님의 계명 가운데 단지 몇 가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따라 살기를 시작해요.
이 세상에 십계명을 완전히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 구약성경 전도서 7장 20절의 말씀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아멘. 자, 십계명을 완전히 다 지키는 사람은 과거에도 없었고 현재에도 없고 미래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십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있어요. 누가 십계명을 지키려고 할까요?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그 은혜에 보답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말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삶 전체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싶어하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면서 하나님 뜻대로 한 걸음씩 걸어가다가 엉덩방아를 찧으며 넘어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버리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응원하고 격려하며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두 발로 걷기 시작했을 때 그때의 부모님의 마음과 똑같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계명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돕기 위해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살아가다 보면 점점 더 잘 걷게 되고 나중에는 두 발로 점프도 하고 빨리 뛸 수도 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점점 더 거룩하게 변해가는 성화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 다음 질문 볼게요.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그렇게 엄격하게 설교하게 하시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제가 읽어볼게요. 첫째, 평생 동안 우리가 지니고 있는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깨닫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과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구하게 하세요. 둘째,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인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네, 십계명은 사도신경, 주기도문과 함께 성경 앞뒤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십계명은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삶의 원리예요. 실제로 교회에서는 십계명을 아주 많이 강조합니다. 십계명을 반복해서 설교하기도 하고 설교 내용 가운데 십계명이 자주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저와 함께 십계명을 열심히 공부한 이유도 십계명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십계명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첫째, 우리가 철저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십계명을 배우고 지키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자신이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우리 구약성경 욥기 15장 14절의 말씀 함께 볼게요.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아멘. 날마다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치지 않는다면 자신이 깨끗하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자신이 철저한 죄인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율법이 죄를 깨닫게 한다고 배웠던 것 기억하죠? 율법의 요약인 십계명을 생각할 때도 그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십계명이 없으면 자신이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가 그토록 십계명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오직 성령님의 은혜로 구하며 기도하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십계명 앞에서 자신이 정말로 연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데 그것이 자신의 힘으로는 안 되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십계명을 강조하면 할수록 교인들은 성령님께 도움을 구하며 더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또한 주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며 걸어가는 친구들 모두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통하여서 십계명에 대하여 다 배웠습니다. 십계명을 다 지키지 못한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계명을 통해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